저희 세모 오토바이에서는 저배기량부터 고배기량까지 매입, 판매, 대차가 가능하며 정확하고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고객님께 다가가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세상 모든 오토바이를 소개하는 남자 세모남 강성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바이크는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로드스터 1200 오토바이입니다. 오늘 이 차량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옵션 내역 보실까요? 앞쪽에 엔진가드 추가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발판, 그립, 이렇게 텐덤 발판까지 총 3가지를 세트로 변경해 놓으셨습니다. 탱크패드 부착되어 있고요. 프라이머리 커버, 해골 모양 이쁜 걸로 변경을 해 놓으셨습니다. 앞쪽부터 소모품 내역 한번 보실게요. 앞 타이어 거의 한 80% 정도 남아 있고요. 패드류 디스크판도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는 솜털도 안 빠진 새 걸로 교환을 해놨고요. 패드류도 마찬가지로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오토바이 상태 한번 보실게요. 앞쪽에 포크쇼바, 아주 깨끗하고 누유 없는 모습 보시고요. 디스크판 깔끔합니다. 휠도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어디 찍힘이나 깨진 곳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오른쪽 엔진 가드, 넘어지면 이쪽에 가장 많이 긁히죠? 이쪽에 긁힌 부분 전혀 없고요. 엔진, 아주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머플러도 마찬가지로 밑에 쪽에 긁히거나 깨진 부분 전혀 없고요. 앞 새는 부분 당연히 없습니다. 순정 머플러이기 때문에 환경검사, 구조 변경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벨트류, 그 다음에 이 뒤쪽 휀다, 엔진 오일, 캡도 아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탱크도 어디 기스나거나 찍힌 부분 보이지 않고요. 관까지 살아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레바, 그립, 요 끝에도 찍히거나 깨진 부분 보이지 않고요. 엔진 가드 요 밑에 살짝 긁힌 부분 보입니다. 레바 쪽도 이쪽 끝에 살짝 긁힌 부분 보이고요. 그립은 아주 깨끗합니다. 엔진 보시면 너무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누유나 어디 오일 새는 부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primary 커버도 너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배터리 커버도 깨끗하고요. 찍히거나 깨진 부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시트, 시트도 거의 새 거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아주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로드스터 1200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차량은 1200cc 2기통 차량입니다. 2인승으로 주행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넓은 탱크, 48은 조금 탱크 용량이 작은데 요거는 충분한 탱크 용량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 2디스크로 돼 있어서 제동성이 너무 좋아요. 48은 앞쪽에 디스크판이 하나 있고 1디스크로 돼 있고요. 로드스터 1200 차량은 배기량도 1200cc고 앞에 2디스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동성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포지션도 약간 달라요. 이 차량은 스포티한 주행감을 주기 위해서 앞 타이어도 조금 더 얇고요. 운전을 했을 때 48하고 조금 다른 그런 스포티함을 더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기본적인 옵션은 다 되어 있고요. 소모품도 보시면 거의 80% 이상, 뒷타이어는 거의 새 거인 차량입니다. 교환을 해놓고 저희가 판매를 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주행하시면 되시겠고요. 엔진 오일도 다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언제든지 바로 주행이 가능하도록 저희가 다 해놓고 판매를 하고요. 이 차량은 18년식 8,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가장 중요한 거, 1인 소유였던 차량, 그리고 사고 당연히 없던 차량이고요. 왼쪽으로 제꿍 1회 정도 있습니다. 하지만 엔진 가드 쪽에 약간의 긁힘을 보이고 나머지 레바나 그립 요런 끝에 부분 그리고 차체 부분에 데미지가 있는 차량이 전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꽁 정도 1회 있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의 이제 판매 가격 말씀드릴 건데요. 18년식 8,000km 주행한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1,400만원입니다.